준비됐나? 우리가 누구?
제주에서 왔어요.
진주요. 부산이에요. 광주에서 왔어요. 통영이요. 한마음선언 청년회!
너른 바다가 시원스레 조망되는 부산 영도구. 11년 불사로 새롭게 준공된 한마음선원 부산지원이다. 주차장이 드나드는 차들로 분주해졌다. 배낭에 침낭까지 챙겨든 청년 불자들. 전국 지원에서 활동 중인 청년 불자들이 속속 도착했다. 연합수련회에 참석하기 위해서다. 전체적으로 불교 청년회가 침체되어 있는 요즘, 한마음선원은 안양 본원을 비롯해 전국 16개 지원마다 청년회가 결성되어 있다. 연합수련회의 동참 인원만 400명. 도착한 순서대로 명단을 체크하고 각자 이름표와 수련복을 받아들었다.
본 부산지원이 오랜 불사 기간을 거쳐 준공하고 난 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행사로서 한마음선원 전국 청년 회원 400여 분을 모시고 이번 연합수련회를 갖게 된 데 대해서 매우 감회가 깊습니다. 모쪼록 이번 수련 기간을 통해서 각자가 자기의 뿌리인 불성을 믿고 활용하는 힘을 키워서 남도 나도 살리는 공생의 마음을 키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전국연합 청년 수련회는 한마음의 법안이기에 전혀 낯설지 않은 400여 명의 법우님들과 또 많은 스님들을 모시고 함께 진리를 배우는 정말 뜻깊고도 감사한 정진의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수련회 주제어는 대행 큰 스님의 법어에서 뽑았다. 전국 연합수련회는 비록 2박 3일의 짧은 기간이지만 세속의 휩쓸림에서 벗어나 저마다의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단기 출가이며 새로운 발원과 대결집의 장이다.
망각을 컷시키고 또 만가지 열매 맺게 하는 공부 가장 유용한 열매가 되리라 믿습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발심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참여를 했습니다.
다시 새롭게 출발한다는, 그렇게 다시 태어난다는 마음으로 왔어요.
마음 공부에 대한 청년들의 열정은 큰 스승 대행 스님으로부터 시작됐다.
각 스님과
스님은 매년 전국 청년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법회를 따로 여실 정도로 늘 청년들을 각별한 애정과 관심으로 이끌어주고자 애쓰셨다.
선원의 여러분 만나게 기둥이 되고 앞날에 우주천지를 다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비록 2박 3일이라는 짧은 기간이지만 단기 출가입니다. 마음뿐만 아니라 모습까지도 수행자의 그 생활을 통해서 자기 마음자리를 더욱더 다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청년들은 소속 지원을 골고루 섞어 20개의 조로 편성됐다.
법우님이 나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 거기다 반응을 안 해. 한 번 더 불러. 내가 필요할 땐 나한테 불러줘.
안거철 선원에 입방하는 스님들이 방부를 드리듯 청년들에게 주어진 첫 번째 과제는 조별로 방부곡을 발표하는 것이다. 주어진 시간은 1시간뿐. 낯가리고 서먹해할 틈도 없다. 재기발랄하고 개성 넘치는 젊은이들의 무대가 이어졌다.
무릎이 닿기도 전에 이마 닿는 108배 그럼 108배 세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노래와 안무, 랩과 꽁트까지 동원됐다. 부산지원 대강당이 젊은 열정으로 채워지고 있었다.
아, 나는 누구인가?
몸을 아끼지 않고 끼를 발산한 덕에 신바람 나는 조별 신고식이었다. 방부곡을 부르며 청년 법우들은 각자에서 우리로 하나가 되어갔다.
한마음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잘했든 못했든 하나로 모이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원에서 맞는 수련의 첫날 밤이다. 남자 청년들이 대강당에 잠자리를 준비했다. 소강당의 여자 법우들도 딱딱한 침낭 밑에 좌복을 깔았다. 집에서처럼 안락한 잠자리는 아니지만 의미 있고 행복한 밤이 깊어갔다. 이른 아침. 새벽 예불을 마친 청년들이 대강당에 모여 108배 정진에 들어갔다. 맑은 종소리에 맞춰 오체투지 몸을 낮췄다.
한 배 한 배 올릴 때마다 발언이 이어졌다. 둘이 아닌 부처님 법 늘 배우기 원입니다. 끝이 없는 마음의 계단 없는 계단을 넘어 진정코 마음의 굿을 굴리오리다. 마음자리 밝히는 청년 수련회의 두 번째 조별 미션이 주어졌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주제도 조금 한 대여섯 가지 정했습니다. 정해진 주제 내에서도 필요하셔야 되지만 그 나머지에 또 저희들이 생각 못하는 주제, 여러분들이 고민거리라든가 뭐 미래 생각들 많이 있잖아요. 그 자유롭게 주제를 만들어서 토론하셔도 됩니다.
청년의 활성화와 포교 문제를 비롯해 청년들이 직면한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문제를 공유하는 시간이다. 조마다 토론 주제를 정하고 각자의 마음을 열어놓았다.
하고 뭔가를 하면 평소에는 40%밖에 안 되는 일이 한 80%는 되는 것 같아. 말하면서
청년 불자들은 대부분 현실적인 문제와 고민을 마음 공부의 재료로 삼고 있었다. 누구에게도 풀어놓을 수 없었던 고민거리를 털어놓기도 했다.
힘들 때만 찾고 활용하는 것도 그냥.
연애와 취업, 결혼을 포기해야 한다는 삼포시대. 서로의 고통과 상처를 안아주는 시간이기도 했다. 토론에서 얻어낸 결과를 하나로 정리했다.
한 조씩 나와서 발표를 들을 텐데 잠이 오는 것을 좀 우리가 이 시간 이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지혜를 넓힐 수 있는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잘 경청하는 자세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2시간의 조별 토론이 지나고 팀마다 토론 결과를 발표했다.
정말 관은 됐습니까? 라고 하고 싶은데요, 스님.
내가 느끼는 수행의 장애, 나만의 고민인 줄 알았던 현실적인 문제들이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주인공의 문제를 주인공이 해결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다이어그램으로 토론 내용을 요약하기도 했다.
노 노력하고 지 지켜보고 믿 믿고 네 내려놓자. 네, 여러분 이 네 가지 기억하시면서 꿈에 한 발.
불자답게 청년들은 마음 공부로 해법을 찾아나갔다. 꿈 많은 청년 세대, 그러나 부응하지 못하는 현실 조건 속에서 청년들은 힘들어하고 있는 자기 마음을 돌아볼 수 있었다.
주인공을 믿고 온전히 내려놓고 맡기지 못하는 자신을 성찰하기도 했다.
정말 이렇게 세상의 주인으로서 자기 소리를 낼 줄 알고 상대를 자기가 둘 아니게 생각할 줄 알고 그런 한마음을, 그런 무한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그런 청정 불자들이 더더욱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 스님들이 이렇게 단기 출가 형식의 수련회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수련회 둘째 날은 아침, 점심, 저녁을 모두 발우 공양으로 했다. 서양식 식당 문화에 길들여진 청년들에게 평등과 청결의 발우 공양 작법은 새로운 체험이었다. 스브이 스님들의 지도로 공양작법이 시작됐다. 물을 받는 손길이 조심스럽다. 음식도 자신이 먹을 만큼만 덜어야 한다.
그리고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면 잘 붙거든요.
불교에서 음식은 탐욕의 대상이 아니라 몸을 살리는 양약이다. 보리도를 이루기 위한 감사의 공양이다. 배고픈 아귀들을 생각해 먹는 소리조차 주의하는 자비심의 수행법이다. 밥풀 한 톨, 국물 한 모금도 남기지 않는다. 음식에 담긴 공덕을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발우 공양은 설거지가 따로 없다. 음식물 쓰레기도 없다. 부처님 당시부터 해왔던 가장 오래된 환경운동이 발우 공양법이다. 바로 씻은 물에 찌꺼기까지 마신다.
그릇을 제 손으로 직접 닦으면서 청수물도 제가 가져간다는 느낌이 좀 제 안을 깨끗이 닦는 느낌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청결 공양이란 부분을 말씀을 하셨구나 하는 부분이 되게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 저마다 호호가 다르다. 청년들은 자기에게 맞는 수행법을 고를 수 있었다. 금강경 독송을 선택한 청년들이 독송 삼매에 빠졌다. 청년들이 독송하는 금강경은 한자어가 아니다. 대행 스님의 뜻으로 푼 한글 금강경이다. 대행 스님은 부처님의 묘법이 일반 불자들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한문 경전 독송에 그치는 것을 안타까이 여겨 일찍이 경전의 뜻을 한글로 풀어놓았다. 한편 법당에선 청년들이 좌선 삼매에 들었다.
마음자리 가라앉혀 자기의 근본 자리인 주인공을 만날 수 있는 시간. 좌선이 몸에 익은 청년도 있고 어색한 이들도 있다. 그러나 고요한 마음자리를 향한 정진의 마음은 다르지 않았다. 또 다른 공간에선 사경이 한창이다. 사경은 마음을 하나로 모으지 않으면 어지러운 마음이 글씨에 그대로 드러난다. 정성으로 한자 한자 경전을 써내리며 마음까지 가지런해지는 순일함을 맛본다. 오후에는 보다 과학적으로 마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는 황수경 교수의 강의 시간.
자, 그 얘기를 드리고 또 우리가 정말
둘 아닌 도리의 실천이라는 주제로 마음의 도리를 배울 수 있었다.
해볼 텐데 큰 원을 그리시겠어요? 크다랗게. 네, 우리가 한 마음
자신의 현재 생활은 마음 공부의 으뜸 재료다. 실제로 원 안에 자기 마음을 그려넣어 보았다.
물론 이거는 항상 변합니다.
자기의 마음 깊은 곳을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였다. 마음은 흔히 나만의 것으로 생각하기 쉽다. 청년들은 서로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들으며 내가 느끼는 것이 상대에게도 있음을 실감할 수 있었다.
찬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신의 의식 수준을 돌아보고 영성지수를 높이는 마음 공부의 필요성을 절감할 수 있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있지만 소중한 생명으로, 소중한 주인공으로 감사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도량이기 때문에 완전히 바뀔 수가 있어요.
자기 마음을 몰라서 감정에 끌려다닌다.
무슨 말이냐면은 밑에서 미워하고 원망하고 싫어하고 슬퍼하고 이러다가
내 마음이 왜 우울하고 슬픈지 과학적으로 접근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였다.
마음 깊이 들어가서 원래 있으니까 무조건 감사를 한번 시작해보세요.
즐거움은 마음의 힘이다. 마음을 풀어주는 시간도 즐거웠다. 함께하는 작은 동작만으로도 상대와의 거리감이 가까워짐을 느낄 수 있었다.
새로 준공한 도량에서 이렇게 같이 한 마음으로 마음 공부하는 법우들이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저희도 감사하고 이 법우들도 진짜 너무너무 서로 에너지를 받아가는 자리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